대부분 이제 고린도전서 15장을 자, 이렇게 하고 여기가 이제 태초죠?
네.
그럼 여기는요 최후 심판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게 돼요. 예수님 초림하시죠?
네.
예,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죠?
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다가 다시 오시고 다음에 승천하십니다. 이렇게. 그죠?
네. 네.
맞아요.
네.
네. 맞다니까요. 근데 지금 내가 태어났어요.
네.
내가 언젠지 모르지만 죽어요.
네.
이렇게.
네.
그죠? 그러면은 이 사건이 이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거죠.
네. 네.
성경은 다 이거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다 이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한테도 십자가가 서겠네요.
네.
그죠? 그러면은 내가 태어나서 예수의 십자가가 서기까지 여기를 뭐라 그래요? 여기를 무슨 상태라 그래요? 여기를 네크로스라 그러잖아요.
네.
이게 오늘 15장에서 죽은 자예요. 죽은 자입니다. 예. 그냥 딱 보면 역사 속에 보면 이 사람 어떤 상태예요?
죽은 사람.
살아있지.
살아있는데.
네. 살아있는데 영적으로 죽었어요. 그 영적으로 죽었다라는 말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삶을 살아요? 자기중심적인 삶을 삽니다. 그럼 그게 지금 선악구조 세계 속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딱 예수님에 의하여서 그 십자가, 복음으로 인하여서 영적으로 죽었다는 자가 딱 살아납니다.
네.
살아나죠?
네.
그러면은 자, 여기서 중요해요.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세요. 다시 살다. 이게 다시 살다가 이게 에게이로라고 하는데요. 이 에게이로 아주 쉽게 이해하시면 돼요. 쿰. 쿰, 쿰.
일어나라.
예. 달리다 쿰 그러잖아요.
네.
소녀야 일어나라. 그때 사람들이 그 12살짜리 여자아이가 죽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잔다니까 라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이 걔를 살리시는 게 아니라 일으키십니다. 일으키세요. 그럼 예수님이 그 아이를 봤을 때 그 아이는 어떤 상태라는 얘기예요?
그 영적으로 죽었던 상태.
예. 사람들은 실제적으로 그 아이의 코끝에 호흡이 딱 떨어지는 그 순간 얘가 육신적으로 죽었다, 다나토스 죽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아이를 딱 보는 그 순간 그게 지금 다나토스의 죽음으로 인식을 하지 않으시고 네크로스, 영적으로 죽은 자. 그런데 왜 걔를 살리시냐면 얘는 구원받아야 될 자인 거예요. 그게 있었던 거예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걔를 에게이로 시키는 거예요. 부활, 아나스타시스 시키시는 게 아니라 걔를 이렇게 하나님에 대하여서 이제 잠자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걔를 이렇게 쭉 살려내시는 거란 말이에요. 자, 예수님한테는 아나스타시스 부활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예수님한테는요, 다시 살다라는 이 표현을 써요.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걸 철저하게 딱 구분지어서 쓴단 말이에요. 왜 그러냐면 예수님은 한 번도 하나님에 대하여 죽으신 적이 없어요. 그는 태어날 때부터 네크로스가 아니었었어요. 그 하나님의 생명을 가지고 있었어요. 성령으로 잉태됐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그분은 죽을래야 죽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맞죠? 근데 실제적으로 이게 육신적으로 죽었죠.
네.
근데 그게 소녀야 일어나라 달리다굼하고 똑같은 형식이라고요. 그래서 예수님은 죽었다가 아나스타시스 부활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은 그냥 일어나는 거예요. 어디서? 그 잠에서. 네, 그 잠에서. 근데 그 잠이라는 것도 그냥 우리가 이렇게 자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죽었다라고 하는 그거에서 그냥 이렇게 일어나신 거예요. 네, 이걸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근데 우리한테는 이 복음을 듣고 우리가 거듭나잖아요. 그 거듭남이 아나스타시스입니다. 부활. 예수님의 이 소위 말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은 에게이로를 쓰고 우리한테 이 네크로스 상태에서 살아난다, 이거는요 아나스타시스를 써요. 이게 이제 오늘 이 15장에서 이게 부활이에요. 단어를 다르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원래는 우리도 뭐 해야 되는 거냐면 에게이로 해야 되는데 우리한테는 에게이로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아나스타시스 부활이라는 단어를 써요.
네.
왜 그러냐면 우리의 영적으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사건은 반드시 요 사건이 있어야만 하기 때문에 그래요. 요 사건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이게 일리 들어온다라 그랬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에 대하여서 죽어 있다가 이렇게 살아날 때, 그때 우리의 이 다시 삶은 ἐγείρω라는 단어를 쓰지 않고 아나스타시스 부활했다라는 단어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개념은 뭐냐면 이게 육신적 죽음이죠. 그럼 이게 다나토스죠.
네.
대부분 보면 이 다나토스에서 이렇게 다시 사는 이 부활로 대부분 생각을 해요.
음.
우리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지금까지.
네.
근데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말하는 부활은 여기서의 부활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의 부활을 얘기하는 거예요. 거듭남의 그 다시 삶을 이야기하는 거란 말이에요. 요걸 잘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